자, 이번 수업 그 보석 세팅 수업 중에서 첫 번째 수업 어, 텐션 세팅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텐션 세팅 여러분들하고 제가 한번 수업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텐션이라는 것은 말 그 자체로 <clears throat> 보, 귀금속이 가지고 있는 탄력, 그죠? 탄력을 가지고 보석 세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텐션 세팅 방법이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응용, 응용이죠. 둥근 원이 있을 때, 반지를 만들었을 때 이것을 자른 상태에서 약간 힘을 뒤쪽으로 가했다가 놓으면 다시 원위치 시키려는 어떤 탄력이 있죠. 탄력을 가지고 보석을 세팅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보석을 세팅한다. 그죠? 요렇게, 요렇게 세팅한다. 보석의 전체적인 모양, 그죠? 전체적인 모양을 다 보여주는 세팅 기법이기 때문에 아름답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텐션 세팅에 관해서 한번 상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텐션 세팅을 하려면 지금 제가 그려져 있는 이 방법을 따라서 하시면 가장 쉽습니다. 그죠? 텐션 세팅은 어, 보통 다 보석의 세팅이 비슷하겠죠. 여기 있는 이 길이가 가장 깁니다. 그래서 이걸 백으로 봤을 때 이 밑에 뭐 보통 사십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지름 오 밀리미터짜리 큐빅 같으면, 어떤 보석 같으면 높이는 삼 점 팔 정도 됩니다. 물론 이거는 기본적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보석의 높이를 재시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세팅에서 중요한 것은 세팅을 하고 나서, 보석을 세팅을 하고 나서 반지 밑부분에 이렇게 세팅을 잘 했는데 밑부분이 사람 손에 대이면 안 되겠죠. 자꾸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팅을 하려면 이 보석의 높이를 여러분들이 먼저 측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높이를 측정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사각 선재를 만들던 뭐 반원 선재를 만들던 만드셔야 돼요. 반드시 이 높이는 또는 이 높이는 보석의 높이보다 높아야 되겠죠. 자, 이 재료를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려면 이 롤러에 대한 어떤 어, 사용법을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 앞부분에 도구 설명할 때 어, 은반지 만들 때 설명을 드렸죠. 이쪽 부분은 평반지, 그죠? 평평한 은판을 만들 때 써야 되는 것이고, 지금 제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해야 될 재료는 사각선재거든요. 사각선재. 그럼 이 부분에, 예, 이쪽 부분에, 그럼 이쪽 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마름모로 이렇게, 이렇게 작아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작아지게끔. 그러면 여러분들이 준비한 골판에 부어서 난 재료를 마름모 방향으로 이으셔야 돼요. 그죠? 이 방향으로 넣으시면 안 된다. 이 방향으로 넣으시면 아니 된다. 그죠? 마름모 방향으로 이쪽 한번, 이쪽 한번. 그죠? 이 방향 한번, 이 방향 한번 하면서 천천히 줄여 나가야 됩니다. 어, 은판 만들 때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급하게 줄인다. 급하게 줄이면 은판 같은 경우는 완성되었을 때 갈라짐이 있어요. 급하게 줄이면. 근데 이 선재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이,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너무 급하게 줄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사각 선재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까시래기 부분이 생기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롤러 작업할 때 너무 급하게 해서, 급하게, 급하게 해서 이 까시래기가 생깁니다. 그럼 이 까시래기를 처리하지 않고 계속 작업을 하면 이 까시래기가 또 요리 말아, 말아붙여요. 그죠? 근데 나중에 완성했을 하려면 이 가시래기가 또 따라락 일어나요. 일어난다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는 이 전동 롤러 작업 기본적으로 작업하실 때는 이런 헬이라고, 우리 항상 헬이죠. 달아져서 없어지는 거. 떨어지요. 가루돼서 이렇게 자꾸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이걸 일일이 다 회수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는 천천히 줄이면 이런 옆으로 가시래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각을 준비할 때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보석의 높이보다 조금 더 높은 가로 세로 지름이 좀 큰 사각선재로 여러분들이 반지를 만드시면 돼요. 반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지를 만드셔 가지고 해 주셔야 될 기본적인 게 있죠. 기본적인 거. 그죠? 기본적인 거. 기본. 광작업 해야죠. 줄질 작업과 마감 작업, 마감 작업, 광작업을 다 한 다음에 세팅이라는 게 됩니다. 그래서 보석 세팅은 항상 광작업, 마감 작업이라고 이야기합시다. 마감 작업을 다 한 다음에 보석 세팅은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반지를 여러분들이 다 세팅을 했다면 이제 반지에 들어갈 홈을 만드셔야 됩니다. 지금은 기본적인 텐션 세팅을 여러분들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handpiece 바 중에서 이렇게 생긴 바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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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긴 이 이렇게 생긴 다이아몬드 handpiece 바를 가지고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을 이렇게 홈을 팝니다. 홈을 팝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 위에서 보면 이 정도 이 정도 홈을 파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다 파시면, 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파버리면 알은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위쪽에만 이렇게 약간 파면 됩니다. 그러면 반대편에도 똑같은 위치로, 그죠? 똑같은 위치로 파주셔야 돼요. Handpiece bar를. 왜냐하면 측면에서 봤을 때 위치가 한쪽은 이렇게 파고 한쪽은 이렇게 하면 세팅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홈 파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마름모로 생긴 handpiece bar를 가지고 너무 위쪽에, 능선 위쪽으로 갉아먹으면 안 되고, 능선 위에 어느 정도 어, 조금 남겨놓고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홈을 파서 양쪽 다 똑같은데 홈을 파서 나무 망치 손잡이 같은 곳 있죠? 여기에다가 이 반지를 딱 끼워 넣습니다. 끼워 넣어요. 끼워 넣어요. 딱 반지를 끼워 넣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석을, 보석을 이곳에 딱 끼워 있습니다. 이 반지를 나무에 이어서 이렇게 쫙 이쪽 방향으로 약간 당기면 이 부분이 약간 벌어지겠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준비한 반지를 이 안에 딱 끼워서 앞으로 다시 밀면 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반지를 이렇게 세팅을 딱 하게 돼요. 꽉 문다 이 말이죠. 그죠? 꽉 물게 돼 있어요. 이게 어, 텐션 세팅 기본 원에 해당이 되는데, 이 재료의, 재료의 탄력이 정말 좋아야 됩니다. 네. 아, 근데 이 탄력이 좋으려면 이 두께가, 특히 정은 같은 경우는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야 돼요. 얇으면 탄력 자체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텐션 세팅 원을 하시려면 정은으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차라리 십팔 케이나 십사 케이 정도가 어, 텐션 세팅 기본 원에 어, 약간 적합한 재료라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게 있어요. 큐빅 같은 경우는 상관없잖아요. 어, 우리가 세팅을 했는데, 세팅을 했는데 사용하다가, 어, 사용을 하다가 싱크대 뭐 설거지를 하다가 흘러붙다. 뭐 상관없잖아요. 뭐 또 다시 큐빅을 사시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일부, 이게 일 캐럿짜리나 오 부 이상 다는 다이아몬드라면 좀 심각합니다. 그죠? 십팔 케이를 갖고 또는 십사 케이를 가지고 탄력이 있는 스톤을, 탄력이 있는 재료를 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이 부분이 용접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벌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벌어지면 이건 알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어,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게 텐션 세팅 응용, 응용, 응용. 그죠? 이 텐션 세팅 응용은 기본적인 텐션 방법을 완전히 보완했다고 보셔야 돼요. 그죠? 이것은 재료 자체가 정은도 가능하고 십팔 케이, 십사 케이도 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텐션 세팅 응용 같은 경우는 똑같이 여러분들이 반지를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반원이든 뭐든 만드시면 됩니다. 만들고 나서 여러분들이 여기 홈을 이렇게 딱 파셔야 돼요. 홈을 홈을 파셔야 돼요. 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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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파셔야 돼요. 자, 여기서 이 홈, 이 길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길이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오 밀리미터짜리 보석을, 여기는 우리가 지름을 이야기합니다. 윗지름. 오 밀리미터짜리 보석을 텐션 세팅 여기에 세팅하려면 이 홈은 사 점 팔 정도, 그러니까 한 영 점 이 정도 모질하게 홈을 파셔야 돼요. 홈을 파셔야 돼요. 홈을 파셔야 돼요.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오 밀리미터짜리 큐빅 같으면 뭐 삼 점 칠 정도의 높이가 있어 줘야 되는데, 이 높이까지를 이 스톤을 이렇게 잡으려면 이게 또 엄청나게 두꺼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하는 반지, 그러니까 삼 점 칠 정도의 높이 같으면 한 사 밀리미터 정도를 두께가 되는 반지를 만드셔 가지고, 만드셔 가지고 반 정도, 그러니까 한 삼 밀리미터 정도는 파시고 삼 밀리미터 정도는 홈을 파시고 정중앙에 드릴로 천공을 뚫어요. 천공, 구멍을 뚫어요. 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보석의 이 부분이 여기 들어갈 수 있게끔, 그죠? 이거 대이면 안 들어가니까 들어갈 수 있게끔 천공을 팝니다. 구멍을 뚫는다, 드릴로. 그리고 나서 어, 텐션 세팅 기본 원에서 했던 작업과 거의 흡사하게 이 handpiece bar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홈을 팝니다. 홈을, 홈을 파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위치로 홈을 파셔야 됩니다. 홈을 파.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홈을 팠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홈 팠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석을 한쪽을 이렇게 딱 걸치고 한쪽은 이렇게 이렇게 텐션 세팅 이니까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죠? 붙어 있어요. 그죠? 이렇게 딱 걸칩니다. 걸쳐요. 그럼 한쪽은 홈이 들어가고 한쪽은, 왜냐면 이게 사 점 팔 정도 팠으니까 한 영 점 이 밀리미터가 모자라서 걸쳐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정으로 나무망치나 쇠망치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탁 칩니다. 예, 탁 쳐요. 강제적으로 힘을 딱 가하면 이 스톤이 여기에 딱 안착이 딱 됩니다. 이렇게 안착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덜 판 이유는, 만일에 여러분들이 오 밀리미터라고 해서 오 밀리미터를 딱 파서 여기에 알을 넣어보면 이게 알 들어갈 때부터 벌써 이렇게 쏙 들어가겠죠. 쏠랑쏠랑 들어가잖아. 그죠? 그러면 뭔가 잡을 게 없어요. 스톤이 얘를 잡을 게 없어요. 그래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덜 파서 얘가 강제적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스톤이 안착이 되게끔, 안착이 되게끔 해주셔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아셔야 돼요. 영 점 이 밀리미터가 아니고 조금 더 많이, 많이 남게끔 홈을 판 상태에서 스톤을 딱 가게 가면 스톤이 깨집니다. 보석은 항상 경도보다 인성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러니까 충격에 굉장히 약하다. 예, 충격에 굉장히 약하다. 그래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모자라게 해요. 너무 많이 모자라게 하면 강제적으로 하면 알은 다 깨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해줘야 될 게 스톤 말고 이쪽 부분 있죠. 알을 잡고 있는 이쪽 부분에 어, 엄연하게 이야기하면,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스톤은 요렇게 되어 있었을, 있을 거란 말이야. 그죠? 이 부분이 약간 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저 이쪽 부분을 쳐서 스톤이, 스톤을 재료가 꽉 잡게끔 해주시는 작업을 양쪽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텐션 세팅 기본 이 어, 작업으로 어, 재밌는 텐션 세팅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텐션 세팅 이의 가장 핵심은 어, 이 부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죠? 어, 온라인이든 책에서든 텐션 세팅에 관해서 설명은 해놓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어느 순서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은 잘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해 놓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통해서 어, 정확한 텐션 세팅 어, 방법을 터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에 관해서 조금 더 어, 핵심적인 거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어, 텐션 세팅의 텐션이라는 것은 보석의 어떤 긴장, 어, 재료가 가지고 있는 긴장감, 재료가 가지고 있는 탄력을 이용을 해서 보석을 잡는 어, 기법을 우리가 텐션 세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 텐션 세팅은 이 스톤의